3월과 4월은 마케팅의 황금기. 이 시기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많은 고객님들께서 설레는 봄을 맞이해서 밖으로 외출을 하는 시기인데요. 오늘 촬영일 기준으로 이번 주 주말 야구가 개막하는데요. 야구 찐팬인 제가 장담합니다. 야구와 축구 시즌에는 실제로 그 인근 상권이 살아나고 음식의 배달량 그리고 인근 요식업종의 매출이 함께 오른다고 하는데요. 축구와 야구를 볼 수 있는 스크린이 갖추어진 그러한 가게라면 그런 키워드를 등록해서 우리가 야구를 틀어주는 곳입니다. 우리 가게에서 축구를 시청하세요 같은 홍보가 필요할 것이고요. 검색 광고 세팅 시에도 야구와 축구, 구단 명칭과 함께 조합을 하고 잠실 야구장 같은 구장 키워드도 함께 조합해서 등록한다면 스포츠 경기를 방문하러 오시는 고객님들께 우리 가게가 더욱 많이 노출될 수 있겠죠. 또한 야구와 축구장 인근에 위치한 사장님의 가게라면 이 시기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데요. 야구와 축구를 보러 놀러 가시는 분들이 주변 맛집, 주변 카페, 주변 숙소 이러한 키워드를 많이들 검색하시니까 사장님들의 가게가 함께 노출된다면 더더욱 좋은 영역이겠죠. 또한 승리팀 맞추기, 사장님이 좋아하는 팀이 이겼어요와 같은 재미난 이벤트도 야구 축구 시즌에는 함께 곁들일 수가 있으니 이러한 요소들도 사장님들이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